자, 2번 보시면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먹고 마시게 하셨을지라도 그들 대부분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광야에서 많이 죽이셨죠. 자, 이 일은 그들처럼 악한 일들을 열망하지 말라는 본보기로서 우리에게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5절 6절 내용인데요. 그 로마서 15장 4절에서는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것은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광야에서 이렇게 쓰러져 죽어버린 그 이스라엘의 그 본보기가 우리의 교훈을 위해서 기록된 것이에요. 3번에 보시면 광야의 네 가지 본보기가 나옵니다. 자, 1번의 7절인데요. 너희는 그들 중 어떤 사람들처럼 우상 숭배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와 같으니 곧 그 백성이 앉아서는 먹고 마시며 또 일어서서는 뛰논다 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그 출애굽기 32장 6절에서 금송아지 우상 숭배에 대해서 그때 있었던 우상 숭배에 대해서 언급한 것입니다. 그때 먹고 마시 일어나 또 뛰놀았잖아요. 광란의 춤을 추었죠. 그때 죽었죠. 그 다음에 이것도 죽은 케이스고요. 두 번째는요. 우리는 그들 중 어떤 사람들이 행한 것처럼 음행하지 말자. 그들은 그러다가 하루에 2만 3천 명이 죽었느니라. 이것은 그 모압 땅에서요. 광야 생활이 거의 끝난 시점 모압 땅에서 발람의 계략에 빠져가지고 그 모압인들의 우상 숭배에 같이 참여를 했죠. 그때 이제 총 죽은 수는 2만 4천 명이에요. 2만 4천 명인데 고린도전서 9장 10장 8절에서는 하루에 2만 3천 명이 죽었다고 되어 있어요. 2만 3천 명이냐 2만 4천 명이냐 성경이 모순이다라고 하는데 고린도전서는 그 하루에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민수기에서는 총 죽은 사람이 2만 4천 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동안에 죽은 사람이 2만 3천 명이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1,000명이 더 죽은 것이죠. 어쨌거나 이 경우에도 죽었어요. 광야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죄를 지음으로 죽었는데 이 경우에는 음행을 해서 죽은 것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의 음행에 동참하여 죽임을 당했고, 그 1번에서는 이제 금송아지 우상 숭배에 참여해서 죽임을 당했죠. 배교에서 죽임을 당한 것이고, 3번은요. 우리는 그들 중 어떤 사람들이 시험한 것처럼 그리스도를 시험하지 말자. 그들은 그러다가 뱀들에게 물려 죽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건 어떤 케이스냐면 민수기 21장 6절에서 주님께서 주신 음식을 이렇게 불평한 것이에요. 심지어 뭐라고 그랬냐면은 보잘것없는 음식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를 보잘것없는 음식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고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불쾌하죠? 불쾌합니다. 그랬더니 뱀들을 보내가지고 물려 죽게 만든 것이죠. 놋뱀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삶 가운데 조성해 주신 환경에 불만 가지면 안 돼요. 이따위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상당히 불쾌하시죠. 자, 4번. 너희는 그들 중 어떤 사람들이 불평한 것처럼 불평하지 말라. 그들은 그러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당하였느니라. 이것은 이제 민수기 14장 2절에서 이제 카데스 바네에 이르러 가지고 12 정탐꾼의 그 이제 보고를 들었을 때에 10명의 말을 듣고서 그들이 했던 게 불평이에요. 우리 민수기 14장 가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에서 우리는 좀 더 배워볼 부분이 있어요. 민수기 14장 이제 1절 보면은 모든 회중이 목소리를 높여 부르짖었으며 백성이 그 밤에 울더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에 대하여 불평하고 또 온 회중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아니면 우리가 광야에서 죽었더라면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다 듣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하는 말 다 듣고 계세요. 말 잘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냐면 28절 보세요. 그들에게 말하라. 주가 말하노라. 진실로 내가 살아있거니와 너희가 내 귀에 말한 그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의 시체가 이 광야에 쓰러질 것이며 20세 이상으로 너희의 전체 수에 따라 너희 가운데서 계수받은 모든 자, 즉 나를 거역하여 불평하였던 자들이 너희는 하고 말하고 있어요. 그 땅에 절대 못 들어간다고 30절에서 끝맺고 있죠. 28절에서 너희가 내 귀에 말한 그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에요. 뭐라고 말했어요? 2절에서 우리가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하나님은 그것을 이 말을 주님의 귀에 대고 말한 것으로 들으신 거예요. 그대로 해주겠다. 그래, 죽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네, 말 잘해야 돼요. 자, 불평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을 당했죠. 이것이 광야 네 가지 복인데, 네 가지 본복인데, 다 죽었어요. 네 가지 경우 다 하나님께 다 죽여버리셨어요. 우상숭배, 음행, 시험, 주님께 주신 것에 대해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하는 거, 이따위, 이 보잘것없는 음식 이렇게 말하는 거, 불평. 다 죽여버리신 거죠. 자, 그런데요, 우리도 죽이시겠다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권면으로 하신 본복이야 권면이야. 11절에 따르면은 그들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박스 보시면은요, 세상의 끝날들을 당한 우리에게 주시는 본보기와 권면이라는 거죠. 광야에서는 이렇게 다 죽었다. 너희들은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서 있는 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되, 우리도 죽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살면은 <laughs> 조심해야 합니다. 예. 자, 만일 시험이 닥치면 그것은 사람에게 흔히 닥치는 시험이고요, 감당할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광야 이스라엘처럼 시험 때에 죄짓지 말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간구해서 그분께서 마련해 놓으신 피할 길을 찾아 시험을 능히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부분 그냥 넘어가고요. 자, 두 번째는 주의 잔과 식탁 대 마귀들의 잔과 식탁입니다.
간단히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방인들의 우상 숭배를 피해야 하고, 이번에 보시면 우리 그리스도인이 참여할 의식은 이방인들의 제사가 아니라 주의 만찬이라는 거죠. 주의 만찬에 참여할 그리스도인은 이방인의 제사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분리를 시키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 작은 괄호 1번을 보시면 주의 만찬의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의 교제라고 말씀하는데, 우리 그 고린도 전서 10, 지금 어디 하고 있습니까? 10장 하고 있죠. 네. 고린도 전서 10장 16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이 축복의 잔은 주의 만찬에서 이제 우리가 마시는 잔인데 축복의 잔이라고 그래요. 그 잔을 마시는 사람들은 복받은 거예요. 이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라 교제라고 그랬어요. 교제를 나누는 거죠. 피의 교제가 아니며 우리가 떼는 이 빵은 그리스도의 몸의 교제가 아니냐. 성경 표현을 잘 보셔야 합니다. 분명히 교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 카톨릭은 빵과 포도주가 예수 그리스도의 실제적인 살과 피로 변한다고 하잖아요. 성경에서는 살과 피로 변한다는 것이 아니라 다만 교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17절에 보시면은요. 자, 내용이 이어져요. 자, 떼는 이 빵은 그리스도의 몸의 교제가 아니냐라고 했는데 10절에서 이는 우리 이 한 빵이요 한 몸이기 때문이며 우리가 모두 그 한 빵에 참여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좀 달라요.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16절에 있는 떼는 이 빵은 실제적인 빵이에요. 밀가루로 만든 빵이에요. 그런데 17절에 우리 많은 사람이 한 빵이요 한 몸이라고 했을 때는 이 한 몸은 그리스도의 몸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몸을 빵으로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 그 요한복음에서 6장에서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빵이다, 하나님의 빵이다 그러시잖아요. 참조할 수 있어요. 좀 다릅니다. 이건 밀가루 빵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빵이라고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찢겨지신 그 빵, 예수의 몸을 기념하는 그 자리에서 실제로 밀가루로 만든 빵을 떼서 기념하다라는 거죠. 그 내용이 서로 이렇게 중첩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한 빵에 참여한다는 것은 한 몸인 예수 그리스도 그 빵에 참여한다. 그 몸에 들어가 있잖아요, 우리가요. 그런 의미예요. 그런 사람들이 참여하는 그 의식이 바로 주의 만찬이다. 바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는, 찢겨진 몸을 상징하는 빵을 뗀다는 것이죠. 자, 조금 이렇게 복잡하죠. <laughs> 자, 2번 보면은 그 작은 괄호 이번 보세요.
우리 많은 사람, 한 빵, 한 몸, 다 같은 표현이에요. 우리 많은 사람 한 빵이고 한 몸이다. 이 한 몸은 그리스도 몸입니다. 자, 그리스도 몸을 한 빵이라고 함으로써 주님의 찢겨진 몸을 실제적인 빵을 뗀으로써 기념하는 주의 만찬이야말로 그 한 빵에 참여하는, 즉 빵으로서의 한 몸을 구성하는 성도들의 거룩한 의식임을 지적하고 있다. 한 빵으로서의 한 몸, 그리스도의 몸에 들어가 있는 성도들이 참여하는 의식이 바로 빵을 떼어서 우리를 위해 찢겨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기념하는 주의 만찬이다. 그런 거예요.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단순한 물질로서의 빵을 떼는 자리가 아니고 그 빵이 상징하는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여하는 거룩한 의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의식에 참여하는 그리스도인은 마귀들의 잔과 식탁에, 이방인들의 제사에 참여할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이 10장의 내용이에요. 3번에 보시면은 그리스도의 피의 교제라는 말씀은 주의 만찬에서 마시는 잔과 떼는 빵이 로마 카톨릭 주장처럼 그리스도의 실제적인 피와 살이 아님을 보여준다. 로마 카톨릭은 그 빵이 예수님의 살로, 포도주가 예수님의 피로 바뀐다고 화체설이에요. 화체설. 몸으로 변화된다라고 그러죠. 성변화한대. 루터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공재설이라고 그래요. 카톨릭은 화체설, 실제적인 몸으로 변한다, 몸으로 변한다는 거죠. 변화한다. 화체설을 주장했고, 루터는 공재설이에요. 함께 임재한다 그런 말이거든요. 공재. 무슨 말이냐면은 빵과 포도주는 그대로 있어요. 밀가루 빵하고 포도주예요. 그런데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임재하신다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살과 피로 바뀌는 거하고는 개념이 다르죠. 영적 임재를 가리키는 거예요. 루터는 그렇게 믿었어요. 카톨릭의 영향하에서 나왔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믿음이 좀 다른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은 다 틀렸고 성경에 따르면 단순히 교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의식이에요. 자, 3번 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이스라엘이 제단에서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을 먹었듯이 이방인들도 그들의 제사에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어요. 제물을 먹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그 의식에 참여해서 함께 식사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화살표 끝에 보시면은 만일 참여한다면 우리보다 강하신 주님을 질투케 하여 심판을 가져오게 됨을 명심해야 한다라고 했어요. 22절에 우리가 주를 질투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하냐? 주님은 우상 숭배를 싫어하시잖아요. 제가 그 참조구절로 에스겔 36장 5절, 스바냐 1장 18절, 3장 18절 다뤄놨는데 거기는 이제 하나님의 질투의 불로 삼켜진다는 말씀들이 있어요. 이방을 삼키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질투하시면 그 질투의 불로 삼켜버리시는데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방인들의 우상 숭배에 참여하면, 그들의 제사에 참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투를 일으키셔서 우리를 죽이실 수도 있는 것이에요. 예, 우리는 그런 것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